선언문 낭독하는데요. 그분 이방인으로서 유태교 한 사람들이 대거 참석했어요. 그 역사를 쭉 보니까 뭐냐면은요, 이 성경에 있는 역사가 아니고 현재 역사예요.
아멘.
그런데 보니까 뭐냐면은 사돈의 팔촌이라도 이스라엘 사람하고 같이 상종했다 이래가지고 그들이 핍박받는 거예요. 핍박받는데 그 핍박받은 놈으로 인해서 엄청난 고통을 당했기 때문에 이스라엘로 뭐냐 본토이 됐다. 요즘 트럼프가 말이지 사위가 뭡니까? 유대인이란 말이에요. 그 딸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딸은 뭐야 유태교에 화해됐다 이 말이에요. 이번에 내가 가는 보니까 전체 유대인들 갖다 뒤에 배치시키더라고요.
아멘.
그걸 뭐냐면 성경과 한국과 성경으로 한국과 미국 이 전체 다 연결되어 있어요. 이스라엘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 우리 이 성경에서 나온 게 아니고 역사적인 배경이 지금 돌아가는 걸 보고 그렇게 해놨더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럼 우리는 출애굽할 때에 이 잡속소들, 잡속소들 해놨다. 이거. 잡속들은 이렇게 구원 할례를 받아가지고 유월절 양을 먹게 되고 유월절을 지키게 되고 유월절을 통과하는데, 그럼 우리는 지금 뭐야? 어떻게 돼야 되냐? 우리도 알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아멘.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의 할례가 받았다 나와 있습니다.
아멘.
그 어디 있습니까? <laughs> 그리스도의
아멘.
믿습니다.
할례를 받았다.
아멘.
아멘.
예, 그리스도 할례를 받았다 나와요. 한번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네, 골로새서 찾겠습니다.
아까 우리 찬양도 불렀잖아요, 목사님.
2장, 골로새서 2장 11절에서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고, 천천히 해주시면.
2장 10절요.
예, 2장 10절에서 12절. 그리고 13절, 14절, 15절까지인데, 자, 한번 같이 차근차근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2장 10절입니다.
너희도 그 안에.
크게 크게 12, 1절,
예. 예.
목사님, 골로새서 2장 10절 아니에요?
사람의 사정은 사람 예.
2장 11절
고린도전서 2장 11절요.
제가 읽겠습니다.
예.
2장 11절, 골로새서 2장 11절.
예.
그렇지.
그 아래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않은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아멘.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아멘.
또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심을 받았느니라.
함께 일으키심을. 아멘.
아멘.
또 범죄와 육체의 멍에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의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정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뭐예요?
우리를 거스르고 불의하게 통치자들 권세를 모욕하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네.
뭐예요?
아멘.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다.
이기셨네.
아멘.
아멘.
이게 중요한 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 말은 우리는 구약시대에 할례를 받았지만 우리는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할례를 받았다.
아멘.
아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성경이에요. 이것이 성경 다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본토인가 된다 했죠.
아멘.
아까 출애굽이 본토인가 되고 법도 동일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들은 진짜 할례를 받았지만은 그 유월 할례절을 지켰지만은 우리는 뭐예요? 십자가의 할례를 받았다.
그리스도 십자가의 할례.
그 유월절은 뭐예요? 십자가의 속성입니다. 십자가잖아요.
아멘.
십자가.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을 때 그것이 뭐냐면은 십자가의 속성 아닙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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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우리가 유월절을 지냈다. 그래서 유월절 우리가 일곱 절기가 있는데 일곱 절기, 일곱 절기. 이스라엘 일곱 절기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일곱 첫째 뭐예요? 첫째 잘 모르겠죠? 유월절. 이게 레위기 23장입니다. 레위기 23장입니다. 23장. 자, 유월절. 그 다음에 무교절. 이 번째 무교절.
목요절이야.
무교절. 그 다음에 세 번째 초곡절. 네 번째 뭐예요? 오순절. 다섯 번째가 뭐예요? 나팔절.
아멘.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속죄절이죠. 속죄절. 일곱 번째가 초막절이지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유월절은 뭐냐면 예수님의 상징이죠. 예수님 십자가. 그 다음에 무교절 말하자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우리를 성결하게 했다면 성결하게 했잖아요. 무교병. 무교라는 것은 말하면 누룩 없는 떡을 말하잖아요. 그 성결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히면 하여금 우리가 유월절 못 박히면은 깨끗하게 됐다는 거죠. 그 다음에 하면 초복절 말하자면 부활. 첫 열매, 부활이 나옵니다. 그죠? 그 다음에 하면은 오순절 말하자면 지금 때입니다.
아멘.
지금 때. 오순절 성령 때라 말이요. 성령 때고, 그 다음에 하면은 나팔절 성령 때가 끝나면은 뭐가 나옵니까? 휴거 나오면 휴거. 나팔절, 휴거, 휴거, 나팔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속죄절 말하면은 우리가 이방인들의 구원을 답하고 난 뒤에 뭐냐면 속죄절 하면은 야곱에서 야곱의 환란 때입니다. 환란. 이걸 뭐냐면은 예레미야서 7장 3절 나오죠. 그죠? 야곱의 환란 때입니다. 야곱의 환란 때는 이 사람들이 구원받는 거예요. 14만 4천이 구원받는 거예요. 14만 4천이 구원받는다. 그 다음에 하면은 초막절이 뭐냐 하면 천년왕국이다. 천년왕국. 그 다음에 뭐냐면 새 예루살렘, 신천신지.
계시록 21장이에요. 태어난 세포.
요게 일곱 절기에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멘.
그래서 뭐냐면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 구원의 성취, 구원의 순번이에요, 이게.
아멘.
그래서는 나팔절, 그 다음에 나팔절 말로 휴거, 속죄절만 이스라엘이 우리가 휴거해버리면은 그 다음 7년 환란 동안에 14만 4천이 구원받는 야곱의 환란들.
아멘.
그 다음에 초막절은 말하면 우리가 지상에 7일 동안에 예수님은 신랑으로 우리는 신부로 해서 모여서 잔치를 하고 있으면서 7년 환란이 끝납니다. 나가면은 그 다음에 내려와서 초막 천년왕국이 시작되고, 그 다음에 천년왕국이 끝나면은 영원 예루살렘, 이 계시는 영원 천국이라 하는 거는 지금 신천신지라고 나와 있죠. 신천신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이것이 다예요. 그러면 이것을 하나로 얘기하면은 이거 여기에 들어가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아까 제 로마서 1장에 보니까 죄에 대해서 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죄를, 우리의 죄짐을 받기 위해서 오셨다 이기라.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나도 함께, 나도 함께, 뭐가? 죄성이, 옛사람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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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십자가에 대해서 그럼 장사 지냈어요. 장사 지냈는데 김종표, 김천식 이래가지고 같이 나도 함께 예수님과 함께 장사 됐다. 장사는 뭐 정리, 정돈. 우리 3일장 하잖아요.
아멘.
3일장 왜 하냐면은 확실히 죽었는가 안 죽었는가 이거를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3일 합니다.
아멘.
그래서 3일장 하는데 이제 왜냐면 예수님이 죽었잖아요.
아멘.
그 다음에 하면은 3일 만에 부활했어요. 부활할 때 예수님이 부활할 때에 에? 나도. 그래서 찬송 아까 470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나 죽었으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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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믿어요. 이걸 믿는 거예요. 구주와. 그래서 뭐냐면은 이걸 말하면은 속죄, 속죄.
아멘.
예. 내 속죄함을 받은. 그래서 로마서 1장 17절 나옵니다. 믿음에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곧 어떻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되었다. 오늘도 로마서 6장에 보니까 뭐라 해놨어요? 의롭게 되었다 그러죠. 요걸 믿으면 의롭게 된다 해놨잖아요.
아멘.
자, 로마서 6장. 야, 저기 로마서 1장 17절 한번 봐요. 1장 17절. 자, 다 같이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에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아멘.
그래, 이 믿음으로 인해서 사는데 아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여기다가 이제 뭐 성령 기도원을 만들어놨잖아요.
예. 예.
만들고 이것도 믿음 안에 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것이 믿어졌기 때문에 사는 거라고.
아멘.
그 다음에 로마서 한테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6장에 보면 6장. 6장. 아까 이전에 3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으냐. 합하여 세례라 하는 거예요. 세례. 세례가 죽음이라고 말하죠. 죽음. 합하여 예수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뭐냐? 어? 받은 자는 뭐냐 같으면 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의롭다 하심을 얻는데 그럼 우리가 그의 죽음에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4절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다. 장사되었나니, 예? 장사되었나니. 그 다음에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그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예수와 함께 장사를 되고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 부활했다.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예수를 헛믿는다라고.
아멘.
아멘.
베드로가 말했어요. 바울은 말했어요. 그래 예수님과 나도 함께. 그래 5절 보면 만일 우리가 그의 죽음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 연합, 그래 연합, 묶였다, 연합. 묶인 자가 되었더라면, 되었으면, 예, 연합한 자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하자. 이 부활을 한자 연합한 됐다. 같다 묶었다는 거죠.
아멘.
예수님이 죽고 예수님과 내가 함께 죽고 뭐가 옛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고
아멘.
아멘.
예수님과 장사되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을 하는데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래서 뭐냐면은 7절에 보니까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의롭다 하시면 나도 의롭다 하심을.
아멘.
나는 죽고 주님 살 그거는 행함이고, 그죠? 그래 구주와 함께 나 죽어서 구주와 함께 나 살았다는 것은 먼저 의롭다 하심을 그래.
아멘.
아멘.
만약에 부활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은 죽었다 살았는데 나도 함께 세례 받았다, 죽었다. 그 다음에 왜냐면은 그러고 난 뒤에 속죄 받아서 영원히 의롭다 하심 받았다.
아멘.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십자가 속성이에요. 이것을 말하면 이신칭이라고.
아멘.
이신칭이 이, 신, 칭. 하문을 약자 써밖에 좋은데 이신칭이 믿음으로써 서자입니다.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칭함을 받았다, 이런 얘기죠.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아멘.
이신칭입니다. 이것이 이신칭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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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을 누가 하냐면은 요한예수는 또 이 말씀을 깨달았어요.
아멘.
그리고 누구? 또 누굽니까?
바울, 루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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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르틴 루터. 다 이 말씀 깨달았어요. 이 말씀 깨닫고 뭐냐면 이 신약 성경 전체, 신구약 성경 전체 이거예요.
아멘.
그래서 뭐냐면 십자가의 속성이라고 어렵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걸 믿으면 거듭난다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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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은 옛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장사같이 무덤에 장사 지내고 그 다음에 예수님 부활할 때 나도 덩달아서 함께 부활해서 했는 것을 이걸 믿음으로 의롭다 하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말하면 죽을 때 우리 죄짐을 지어서 지고 말이에요.
아멘.
엄청난 고통을 당했잖아요. 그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만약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우리가 영원히 지옥 받고 살아야 합니다.
아멘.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짐을 지고 가셨다는 것을 다시 말해 일로 한번 보세요.
예.
이게 죄짐이란 말이에요.
예.
내가 지고 죄짐을 지고 끙끙대면서 인생 살아가는데 예수님 오셔가지고 이 죄짐을 갖고 가셨다는 거예요.
예.
갖고 가시면 나는 어떻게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할 수밖에 없. 감사합니다. 그밖에 할 거 없어. 내가 할 일이 아무것도 없어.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하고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있잖아요.
내가 받은 복음을 다른 사람이 전하는 것이 바로 감사의 표현이다 이런 거예요.
아멘.
입으로만 하지 않고 행함으로 옮겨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다. 죽음 믿음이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행함이라는 것은 뭐 어찌 하는 것 그게 아니고 우리는 받은 것을 그대로 남에게 전달하는 아마 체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이 이랬는데 성경 갖다 아무렇게 지 마음대로 해석해가지고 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 체부가 뭐합니까?
아멘.
내가 우체국에다가 내가 편지를 써가지고 우리 김종민 목사님, 종민 목사님에게 편지를 보내서, 근데 체부가 가보니까 그것도 시원찮고 이래가 좌 뜯어가지고 말이야. 지가 아주 예쁘게 <laughs> 써서 보냈다면은 이게 편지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받고 정확한 것을 갖다 전달해야 되지, 대고 말고 내가 갖다 덧붙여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배워서 정확하게 가르치는 것이 맞다라는 거죠.
사사가 있으면
그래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죠.
아멘.
그래야 축복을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은 구주와 함께 나주 뭐가 옛 사람이 내가 죄성을 갖고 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했어요. 죄성이 없다 하는 사람 이 땅에 아무도 없어요. 뭐냐면은 바울이 말하기를, 바울이 구원받았잖아요.
아멘.
예수를 만났잖아요.
아멘.
예.
만났는데 뭐였겠습니까? 글을 쓰기를 뭐라고 썼어요? 내 마음에 한 마음은 하나님을 섬긴다. 한 마음은 죄를 섬긴다.
아멘.
그리고 괴롭다라는 것을 호소한 게 로마서 7장입니다. 맞습니까?
아멘.
그 다음에 그러면 뭐냐, 몸의 구원을 기다린다 그랬어요. 몸의 교단이 있는데 몸의 교단이 8장에 기다리는 게 8장에 나옵니다. 근데 7장에서 그와 같이 해놓고 그러나 로마서 8장 찾겠습니다.
몇 절? 아, 그러므로 8장 1절.
예, 그렇죠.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 그만요. 왜냐면은 이게 뭐냐면은 그러므로 그런 거는 내가 죄성이기 때문에 예수님 오셨고, 죄성이기 때문에 예수님 오셨고, 예수님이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완벽하게 해결을 언제 해놨는데 뭐냐, 우리 육신을 가졌기 때문에 죄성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몸의 구원을 기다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 8장 10절에 보시죠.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죽음으로 인하여 죽은 것 같으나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이니라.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한 인하여 산 것이니라. 아멘.
예, 아멘. 이래서 뭐냐면은 몸의 구원을 기다린다라는 말씀을 여기에서 익히십니다.
살아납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이 몸의 구원은 언제 다 이루어지느냐 이 말이에요.
몸의 구원이 언제 이루어지죠?
부활.
이 몸의 구원은 예수를 만난 순간에 뭐냐면 우리가 내가 죽었다. 죽어서 땅에 묻혔는데 예수님이 공중 재림하실 때 내가 휴거하잖아요. 그 땅에서 데살로니가 4장, 전서 4장 나오잖아요. 내 땅에 묻어 있는데 다시 몸이 변화돼서 예수를 만나는 순간에 그때는 죄도 아무도 없어지니까 왜?
아멘.
사탄이 없게 되는 예수 만난 순간에 휴거하면 사탄이 없단 말이에요. 없어요. 지상에서도 휴거하는 그게 없단 말이에요. 예수는 그러니까 육신이 변화돼서 예수를 만나는 순간에 죄상이 100% 없어진다. 이게 어디 있느냐 성경에 한번 찾아볼까요?
골로새서.
예레미야서 50장.
예?
예레미야.
예레미야 찾아봐. 예레미야. 그거 신약 찾아. 구약 찾아.
예레미야 50장.
구약이죠. 구약.
여기 뭡니까? 50장 20절. 50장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 죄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입니다.
예, 여기 보니까 그날 가능했습니다. 예수는 만나는 날 해야 됩니다. 그날 때에는 이스라엘의 죄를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용서했다.
그날.
용서했기 때문에 누구든 찾지 못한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은 이스라엘에게 말한 거지만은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날에 그는 말을 이 땅에 있을 때가 아니고 영원한 우리 속죄를 입었어요.
예. 아멘.
영원한 속죄를 입었기 때문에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자격을 얻은 거예요.
아멘.
하지만은 우리 육신이 한 마음은 하나님의 법을, 한 마음은 육신의 법을 섬기는데 이것이 괴롭단 말이에요. 현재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랬다가 남을 미워하는 마음도 나도 모르게 생길 때가 있어요. 말하는 거 보니까 틀려가지고 나 틀렸다라고 공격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만 그것이 뭐냐면은 죄의 법이에요.
아멘.
이 죄의 법이 솟아난다면 그 육을 가졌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모든 죄는 육에서 나옵니다.
쓴뿌리.
예, 신령한 영의 양식을 먹고 영의 생활하는 사람에게는 나타나지 않지만은 그 속에서 뭐냐면 육이 항상 나와 더불어 싸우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싸워 성해라, 성해라 그런 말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언제든지 내가 100% 완벽하다 하면은 안 된다는 거죠. 내가 바울과 같이 이 영적으로 깨어난 이 바울과 같이 언제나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이 들 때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 아버지, 내 이 죄성을 100% 없이 하는 것은 예수님 만나는 순간이네요.
아멘.
천년왕국에 들으면 없어지겠네요. 공중주연에 가서 예수님 만나는 순간에 없어지겠네요. 죄가 나를 주관하지 못하고 오직 예수님이 나를 주관하기 때문에 없어진다. 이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구주와 함께 내가 죽고 구주와 함께 내가 장사되고 구주와 함께 나 살아서 그것을 믿는 자는 의롭다 하심을 받는 것이다.
아멘.
그래서 그 십자가의 속성이다. 가난하잖아요. 아주 간단해요.
아멘.
이게 아까 얘기했지만은 바울서신 전체가 요걸 말합니다. 그 이신칭의라고 그러죠.
아멘.
네, 이걸 말하는데 우리는 요것만 알면은 됩니다. 하지만 뭐냐면은 요거를 알게 되면 내가 그냥 있어서 안 된단 말이에요.
아멘.
왜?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을 받았다. 우리를 지었다 하는 말은 위로부터 났다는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1장에도 나오지만 위로부터 난 자들. 요한복음 3장 3절에 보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를 볼 수 없다. 그리고 5절에 보면 거듭나지 않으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위로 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믿는 순간에 성령님이 나를 믿음으로 불신에서 믿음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아바버지라 하는
아멘.
아멘.
입으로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깨닫지 못하면 아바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내 같은 경우는 요거 저까지는 30년이 걸렸어.
주여.
왜 그럴까요? 머리로는 알아서 안 된다기야. 그래서 우리가 하면 아는 것하고는 틀린 거예요. 영국의 말입니다. 아주 성경 말씀을 외우는 분이 계셨어요.
아멘.
외우는 분이 신구약 성경 요한계시록 가지고 다 외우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목사님 설교할 때마다 그건 아닌데 아닌데 그거 판단하고 앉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와가지고 수근수근 하는 거예요. 목사님 그거 틀렸다. 그 성경 말씀 그거 그 답이 여기 있는데 왜 그거 엉뚱한 소리 했노?
음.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중에 거듭났어요.
아멘.
말씀에서.
아멘.
거듭난 뒤에 글을 쓴 게 있는데요. 나는 왜 교인이 안 되었는가 하는 글을 썼어요.
아멘.
그 내용 보면은 바로 자기의 실책에 대해서 자기가 안 믿은 데서 거듭나지 못한 삶 속에서 성경을 외우다시피 했는데 안 된다는 거죠. 외워가 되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해야 되는 거라. 그래서 우리가 전도지를 막 이렇게 보면은 자꾸 시인이나 시인 문제가 나오는데 그러지 말고 그거보다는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해라 하는 걸 확실히 마음의 복음을 먼저 씨를 심어줘야 된다 그러는 거죠.
아멘.
그리고 입으로 시인하도록 해야 된다.
아멘.
입으로 뭐냐 그러면 시인하면 자기 시인해놓고 복음 안 전할 수 없잖아요. 그걸 시인하도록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말하자면 어떤 씨는 가시밭, 어떤 씨는 돌밭, 어떤 씨는 어떤
옥토.
어디?
옥토 좋은, 좋은 땅.
예. 그러니까 각각 옥토에 떨어진 씨만이 열매를 맺는다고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멘.
아멘.
심어줄 때 자기는 죄인을, 우리가 전도할 때 첫째 죄인을 깨달아야 돼요. 그거 그러면 그 두 번째를 말하자면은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인 것과 하나님의 존재, 이 성경 말씀 사실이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왜냐하면은 자기와 하나님 관계에서 뭐냐면은 그 다음에 십자가 속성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이런 거냐면 복음성가 다 그거 좋아하는데요.
아멘.
하나님을 만났을 때 죄인임을 깨달았네. 이거 말씀이죠.
이제
베드로가 말입니다. <laughs> 예수님 처음 만날 때 어떻게 누가복음 5장 보면 밤새도록요. 고기를 잡았는데요. 못 잡았는데요. 말씀에 의해서 내가 그물 내리다 이래요. 그리고 그물 내리는데 자기 배에 만선이 되고 동료 배도 불러가 만선이 시켜놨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아멘.
그런데 와서 뭐라 했어요?
아멘.
예수님 앞에 와서 그 비린내 나는 부둣가에 엎드려가지고 무릎 밑에 엎드려가지고 뭐라 했어요?
저는 죄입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에게 떠나소서.
아멘.
나를 떠나소서. 가니까 예수님 하신 답이 있었습니다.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죄인임을 먼저 깨달아야 예수님이 상종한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라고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째 예수님 만날 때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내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
아멘.
아멘.
의인이라 하면 예수님 아예 안 만납니다. 내가 목사를 할지라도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면 예수님이 나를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내 자랑이 아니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먼저 깨달았냐 안 깨달았냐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양의 문, 다시 말하면 나는 문이니 하고 말씀하셨는데, 요한복음 10장에 나오죠. 그러니까 문인데 문으로 들어오지 않고 다른 데 다문 넘어오는 자는 절도의 강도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문이라는 것은 뭐냐면 나는 죄인이다 했을 때 이제 대문에 말고 쭉 서 있잖아요. 서있는데 나대그 목숨 딱 서 있는데 나는 말이지 <laughs> 죄인이라고 안 하고 나는 그래도 이 땅에 살면서 도덕적으로 나무랄 것 없이 잘 살고 구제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정부 말하는 법에 대해서 철저하게 지켰는데 나는 뭐 그거 들어갈 필요 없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 나는 죄인입니다. 그럼 그래 불러라. 예수님 안에는, 예수님 우리 안에는 죄인입니다. 그런 사람만 불러드린다 이 말이에요. 의인이라 하면 아예 노한 거예요.
아멘.
그게 성경 말씀이에요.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켜 누구 말라고? 자기 백성 만들려고.
아멘.
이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까지 뭐가 하냐면은 자기 백성 만들려고 이렇게 성경을 우리에게 준 거예요.
예. 아멘.
아멘.
그 자기 백성 되려고 하면 나는 죄인이다 하고 베드로처럼 겸손한 마음에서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에게는 의인이라 해서 죄 하나도 없습니다 하고 엎드렸을 때 그래, 내가 앞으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아멘.
베드로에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낮아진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네가 앞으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믿습니까?
아멘.
이렇게 우리는 아멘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다음에 왜냐면은 이거를 내 속죄함을 받았다 하는 것은 요걸에서 속죄 받은 거, 속죄. 속죄라는 죄를 사함받았다는 것 아닙니까? 죄가 없는 사람이 사함받을 수가 없잖아요.
아멘.
나는 죄입니다 했을 때 사함을 받는 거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내 속죄함을 받은 후 한없는 기쁨을 누리는 우리 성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마치겠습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
아멘.
다른 거 없습니까?
아멘.